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소중입니다. 제가 요즘은 또 핑크 메이크업에 꼽혀가지고 요번에 나온 신상들 중에 핑크톤 위주의 제품을 좀 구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새로 구매한 요 신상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. Let's go! 여러분, 저는 기초까지 다 마친 상태인데요. 선크림을 먼저 발라줄 거거든요. 오늘은 요 넘버즈인 청초 진정 맑은 물막 선크림을 발라줄 거예요. 제가 얼마 전에 선물로 받아서 써보고 있는 제품인데 뭐 톤 보정되고 이런 기능은 아예 없거든요. 근데 굉장히 발릴 때 에센스처럼 촉촉하게 발려요. 이런 촉촉한 제형의 선크림들은 메이크업하기 전에 발라주면 그 베이스를 쫀쫀하게 붙잡고 있어서 또 유지력이 좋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화장하기 전에 괜찮은 것 같고 또 톤업 기능이나 모공이 끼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발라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수분크림처럼 발리는 그런 산뜻한 제형인데 지성분들이 쓰시기에는 살짝 좀 무겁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선크림 이렇게 발라두고 오늘은 웨이크메이크 워터글로우 코팅밤 이걸로 한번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예전에 썼을 때, 처음 썼을 때 너무 글로우해가지고 약간 사우나 갔다 온 것처럼 피부 표현이 그렇게 돼서 사실 잘 손이 안 가던 제품인데 오늘 갑자기 눈에 띄어서 한번 발라보려고요. 이거는 진짜 속광도 아니고 물광 그 자체거든요. 진짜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찾으신다 하면 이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. 뭔가 바를 때마다 엄청 쫀쫀쫀쫀한 게 느껴져요. 이렇게 베이스를 해두고 웨이크메이크 파우더로 얼굴에 유분기 살짝만 잡아줄게요. 어차피 화장하는 동안 또 유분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정말 살살살살 유분기만 잡아줄게요. 얼굴 외곽 쪽에도 나중에 쉐딩할 때 좀 얼룩지지 않도록 한번 다 쓸어줘요. 지금 진짜 가볍게 파우더만 해준 상태거든요. 이렇게 해두고 눈썹부터 그려줄게요. 눈썹은 오늘도 역시나 루미르 핏인쉐입 브로우 펜슬 사 호 라이트 애쉬. 오늘 눈썹은 살짝 둥근 형태로 그려서 좀 선한 이미지를 만들어 볼게요. 대체로 이 눈썹 윗부분 모양에 따라서 둥근 눈썹, 각진 눈썹, 뭐 일자 눈썹 이렇게 모양이 정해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윗부분에 힘주기가 싫어서 밑부분부터 모양을 잡고 위로 살짝씩만 올라가줘요.
눈썹이 너무 뭉개지듯이 그려지면 이 얼굴에 유분기를 잘 제거를 안 했다는 소리거든요. 그래서 눈썹 이 끝에 부분에만 한 번 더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. 이렇게 해두고 좀 더 바싹한 상태에서 눈썹을 그려주면 뭉개지지 않고 깔끔하고 연하게 눈썹을 그릴 수 있어요. 오늘은 약간 사랑스러운 느낌이 나도록 눈썹을 이렇게 곡선을 살려서 그렸고요. 그 다음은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큐브 일 호 엉뚱한 포키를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제가 사실 지금 이 두 번째 촬영인데요. 첫 번째는 아침에 촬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 립 바르는 장면이 아예 날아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녁에 다시 찍고 있습니다. 우선은 이 베이스 컬러 묻혀서 눈두덩이 위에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줄 건데요. 이게 엄청 흰기 가득한 그런 핑크 컬러더라고요. 제가 피부 톤이 좀 흰 편임에도 불구하고 살짝 뜰랑말랑하더라고요. 제가 웜 톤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피부톤이 한 이십일 호보다 어두우신 분들한테는 엄청 뽀용한 느낌으로 발색될 것 같아요. 아이홀 쪽에 넓게 깔아주고 이 눈 밑에 영역에도 살짝 발라둘게요. 그 다음 이 핑크 컬러 묻혀서 쌍꺼풀 영역 안쪽에 발라줄게요. 이렇게 언더의 삼각존 부분에도 걸쳐서 발라둘게요. 여기 발라줄 때는 애교살 넘어가도 상관없거든요. 어차피 블러셔랑 이어줄 거기 때문에 오히려 살짝 더 내려서 그리는 게 자연스럽더라고요. 쿨톤이신 분들 중에서도 특히 라이트톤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밝은 핑크 컬러예요. 그래서 미지근한 톤이신 분들은 좀 뜬다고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니까 여기 있는 브라운 컬러 있잖아요. 이걸로 살짝 눌러주면 좀 미지근한 톤이신 분들도 안 떠 보이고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 컬러를 브러쉬에 묻혀서 정말 모근 가까이에 바짝 붙여서 엄청 살살 발라줄게요. 그리고 아이라인 그릴 뒤쪽까지 쭉 빼서 발라줘요. 이렇게 하면 핑크가 살짝 좀 탁해지면서 너무 둥둥 떠보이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. 그래서 괜찮아요. 좀 더 삼각존 부분에도 살짝만 음영을 넣어둘게요. 이렇게 해두고 오늘 아이라인은 애쉬 브라운 컬러로 그려줄게요. 저는 아이라인 그릴 때 눈 시작부터 안 그리고 눈꼬리를 주로 먼저 그리거든요. 전 이렇게 그리는 게 라인 맞추기가 더 쉽더라고요.
이렇게 선을 그어두고 밑에 부분은 삼각형 모양으로 조금 채워서 눈을 좀 더 또렷하게 만들어줄게요. 그리고 눈의 점막은 엄청 스치듯이 빠르게 그려줍니다. 천천히 그리셔도 되고요. 브라운 컬러 묻혀서 아이라인 그려준 거 조금 풀어주겠습니다. 더 눈매가 부드러워 보이게 아이라인 위를 덮어주세요. 눈 앞쪽에도 살짝 음영을 더 추가해줄게요. 애교살 그림자도 넣어줄게요. 이 밝은 핑크 컬러 묻혀서 지금 최대한 얇은 선으로 발라줘요. 너무 넓은 영역을 밝은 컬러로 채워버리면 눈에 살이 차올라 보여가지고 오히려 눈이 더 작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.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임 라이너 이 호 퍼지 컬러로 언더 삼각존의 트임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. 눈 중간부터 시작해서 눈 위에 아이라인 끝에 끝나는 지점 방향대로 올려주는데 또 선이 닿으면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도 있으니까 닿지는 않도록 그 방향만 살려서 이렇게 트임 라인을 그려줘요. 눈 뒤쪽에 이렇게 라인을 그려두고 눈 앞에 쪽에도 언더 라인을 이어서 그려줄게요. 이렇게 해두고 눈 앞머리에 글리터를 얹어주기 전에 얼굴에 있는 유분기를 좀 잡아놔야 광이 더 예쁘니까 한 번 더 잡아줄게요. 미간에도 꼼꼼하게 발라주고 코 벽 쪽에 특히 꼼꼼하게 잡아줘야 돼요. 여기 턱 밑에도 바짝 잡아줄게요. 자, 이렇게 유분기를 다 잡아두고 여기 있는 요 약간 파란색처럼 보이는 요 펄을 발라줄 건데요. 발라보면 좀 촉촉한 타입의 펄이거든요. 조금 라벤더 느낌이 나는 그런 글리터거든요. 이거 눈 앞머리에 하이라이터로 쓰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. 이런 느낌? 되게 고르게 잘 발리는데요? 그리고 라벤더기가 생각보다 강하지 않아요. 그래서 별로 부담스럽지 않고 펄이 굵어서 자글자글한 그런 느낌보다는 엄청 은은하게 밀도 있는 그런 작은 펄이라서 딱 하이라이터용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코끝에도 톡톡톡 발라서 콧대가 높아 보이게 발라둘게요.
이렇게 해두고 코에 쉐딩을 한번 넣어볼까요? 코에 쉐딩 넣을 때는 이 위에 있는 컬러만 사용해요. 이렇게 눈 위에 뼈에 이렇게 감싸면서 쉐딩을 넣어주고 여기 콧볼 부분이 딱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. 거기를 툭 걸쳐가지고 이렇게 쉐딩을 넣어줘요. 그리고 코끝은 이렇게 V라인으로 들어가면 더 날렵해 보이니까 콧구멍 윗부분에 이렇게 V 모양으로 쉐딩을 넣어둡니다. 이 브러쉬 필리밀리 팔육이 브러쉬인데요. 되게 앞에 모양이 물방울처럼 쉐입이 잡혀있기 때문에 알아서 쉐딩 모양이 잡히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썼는데 엄청 편하네요, 코 쉐딩하기가. 자, 이렇게 코 쉐딩은 끝났고 더 큰 브러쉬로 두 컬러 묻혀서 얼굴 옆에도 조금 더 부드러운 곡선으로 만들어줄게요. 턱 밑에 부분에도 꼼꼼하게 쉐딩을 넣어주고요. 뷰러로 속눈썹 찝어주고 제가 속눈썹이 옆에서 보면 세 단계로 이렇게 속눈썹이 층층별로 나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속눈썹을 가지신 분들은 항상 마스카라 할 때 속눈썹 위에도 한번 이렇게 쓸어주고 그 다음 이렇게 밑에서 위로 발라주면 속눈썹이 딱 모아져서 더 깔끔해 보여요. 속눈썹 트위저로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. 약간 가닥 속눈썹 붙인 것처럼 좀 한 두세 가닥씩 모아두겠습니다. 이렇게 모아주면 뭔가 속눈썹 붙인 것처럼 더 깔끔해 보이죠? 자, 위에 속눈썹 이 정도로 해놓고 언더 속눈썹도 발라줄게요. 언더 속눈썹은 뿌리부터 바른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맨 끝에 액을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요. 자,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끝났고요. 이제 블러셔를 발라줄 차례인데 투슬래시포 올 오버 페이스 블러쉬 던 핑크 컬러를 구매했거든요. 근데 제가 구매할 때 좀 늦게 들어갔더니 이 컬러밖에 안 남아있는 거예요. 왜 이 컬러밖에 안 남았지? 싶긴 했는데 테스트해보니까 너무 예뻐서 되게 만족했어요. 브러쉬에 발라서 좀 밑에 좁은 삼각형 모양으로 살짝 발라줄게요. 이렇게 V자를 해서 요 사이 부분에만 발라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라벤더 핑크 컬러인데요. 채도가 좀 있는 컬러여서 엄청 막 뽀용해지다시피 그렇게 올라오는 컬러는 아니거든요. 생각보다 미지근한 톤인 내가 발라도 괜찮았다. 코끝에도 살짝 발라두고 콧잔등에는 아주 살짝만 미세하게 발라줄게요.
턱 끝에도 살짝 발라놓고 눈썹 위에도 살짝만 스치듯이 발라줘서 얼굴의 톤을 좀 맞춰둘게요. 이렇게 해두고 삐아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십삼 호 피넛 베이지 이걸로 입술에 구각을 따주는데 원래 입술이 살짝 끼우스러운 그런 입술이거든요. 그런 게 싫어서 전 약간 완만하게 둥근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이 큐 부분을 좀 채워서 이렇게 구각을 넣어줍니다. 윗입술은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그려두고요. 새끼손가락으로 그냥 뭉개줘요. 여기 입술 산 움푹 들어간 부분에는 조금 더 진하게 음영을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두고 인중, 코 끝, 비주 끝부분 여기도 그림자를 넣어둘게요. 해두고 아랫입술 여기 움푹 들어가 있는 부분에도 그림자를 살짝만 넣어둘게요. 오늘 립은 롬앤 글래스팅 컬러 글로즈 일 호 피오니 발레 컬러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진짜 거의 토끼이어 컬러, 토끼이어 핑크 컬러 아니에요? 밝은 핑크 컬러라 오늘 한 아이 메이크업이랑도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그 라인도 엄청 좋아하지만 특히 이 글래스팅 컬러 글로즈 라인은 컬러가 진짜 다 예쁘게 나왔어요. 그런 레이어링 해도 맑은 느낌이 유지되는 그런 컬러들로 잘 나와서 네, 뭘 발라도 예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립까지 발라주면 오늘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